네, 반갑습니다. 오매단 대표 박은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브레이크아웃 114 모델입니다. 1868cc고요. 연식은 2022년식입니다. 키로수가 4.956km 탔습니다. 이번에도 정말 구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브레이크아웃은 언제나 힘들게 구해옵니다. 옵션도 어느 정도 기본적인 틀에서 벗어나지 않게 어느 정도 잘 돼 있습니다. 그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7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신형 LED 라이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나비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프론트 휠 한번 보겠습니다. 프론트 휠은 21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싱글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axle cap도 지금 튜닝으로 장착을 해놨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엔진 가드도 튜닝을 해놨고, 그리고 언더커버도 지금 튜닝을 해놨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에는 114 큐빅 1868cc의 밀워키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새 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녹슨 부분도 없고 크롬 광발도 살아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기름탱크 찌그러진 부분도 없고 칠 벗겨진 부분도 없습니다. 네, 핸들은 순정 핸들입니다. 순정 핸들인데 그립은 CVO 그립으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깨끗합니다. 핸들도 깨끗하고 계기판 부분도 크롬 광발 살아있고 굉장히 새 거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드폰 거치대 선이 나와 있는 걸로 봐서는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스위치 뭉치, 스위치 깨끗하고 CVO 핸들 그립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름탱크 위쪽도 지금 생활 기스조차 없이 거의 새 겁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주유캡 크롬으로 깨끗하죠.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도 깨끗하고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 고양이 뽁뽁이 자국도 없습니다. 그리고 tandem자 등받이는 이거 tandem자 등받이랑 도킹 부분까지 다 튜닝을 해서 장착을 한 겁니다. 네, 머플러는 반스 머플러 풀배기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은 구조 변경이 안 되는데 이때 나오자마자 구조 변경을 받으면서 출고를 했기 때문에 정말 시기적인 바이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뭐 1,000만 원 주더라도 구조 변경이 안 됩니다. 법으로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뒤쪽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은 타이어가 240 사이즈 순정 타이어입니다. 순정 타이어고 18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싱글 디스크에 ABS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리어 휀다 쪽에 보시면 원래 리어 휀다가 번호판대가 길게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다 잘라버리고 이렇게 철판 번호판 대만 지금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시그널이 세 가지 시그널이 나오는데 미등, 방향지시등, 테일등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테일등이 좀 아쉬워서 여기 휀다 밑에 보면 테일등을 따로 튜닝을 했습니다. 시인성 좋게 테일등을 따로 튜닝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대편 마찬가지로 시그널, 세 가지 시그널 나오는 거 다 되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장착돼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구동 방식인 벨트 방식 들어가 있고요. 네, tandem자 열선 조끼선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도 운전자 열선 조끼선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택 연장선까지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트리밍 이글 플러그선도 튜닝을 해놨습니다. 기어봉도 할리걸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엔진룸, 와, 정말 멋있습니다. 그냥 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녹슨 부분 없고 관리 정말 잘했고 5,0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그냥 새 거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 바이크는 옵션 비용이 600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 3,790만 원, 약 3,800만 원짜리에다가 옵션 비용이 600만 원이면 4,400만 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신차 사실 바에는 아직 1년도 안 됐고 5,000km도 안 탔으니까 그냥 거의 길들이기만 지금 길들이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신차 같은 느낌으로 사고 싶으신 분 적극 제가 추천을 합니다. 심지어 이 바이크는 머플러 직관, 반스 머플러 직관 소리 끝내줍니다. 구조 변경까지 돼 있어요. 저기 경기도나 서울 쪽에는 단속이 굉장히 심하다고 해요. 그런데 구조 변경까지 돼 있으면 걱정 없이 그냥 멋지게 탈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바이크는 메리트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자 및 데미지는 없고 재꿍조차 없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엔진 미션 꼼꼼하게 점검을 해서 출고를 합니다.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warranty AS 기간이 한참 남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AS 받으시면서 타시면 됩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도 앞뒤 타이어 30% 이하는 전부 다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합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타시면 됩니다. 오토바이에서 가장 중요한 5가지를 오매단에서 책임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브레이크아웃이 귀해요. 귀하고 신차 같은 느낌의 옵션도 잘 되어 있고 구조 변경까지 딱딱딱 다들 느낌 아시죠? 네, 그 바이크입니다. 자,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170인데 뒤꿈치까지 양발이 편안하게 땅에 닿았습니다. 키가 170인 분께서 타시면 충분히 타실 수가 있습니다. 무게 같은 경우에는 할리기 때문에 좀 무겁습니다. 하지만 무게중심이 낮아가지고 크게 다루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무게는 300kg 한 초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포지션은 순정 핸들입니다. 순정 핸들이고 시내 주행이 좋고 장거리 투어에도 뭐 핸들은 편합니다. 하지만 포지션 자체가 조금 공격적인 포지션이기 때문에 어깨랑 허리가 장거리 투어에는 좀 아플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보자, 입문자들도 탈 수가 있습니다. 대신 키가 크시고 체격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제가 초보자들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저처럼 키가 좀 작고 다리 뻗으면 조금 허벅지가 아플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중급자 이상인 분들만 제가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반스 머플러 직관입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브레이크아웃 114 모델입니다. 1868cc고요. 연식은 2022년식입니다. 키로수가 4,956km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axle cap, 블랙박스 2채널, 엔진 가드, CVO 핸들 그립, 핸드폰 거치대 충전 가능한 겁니다. 언더커버, 그리고 반스 머플러 직관으로 돼 있고요. 구변 완료돼 있습니다. tandem 등받이, 그리고 LED tail 등, 번호판대, 열선 조끼선, 시택 연장선, 기어봉, 그리고 스트리밍 이글 플러그 선까지 옵션 비용이 600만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4,400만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3,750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